네, 안녕하세요. 한판티비 조준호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일본의 유도 레전드 오카다 센세의 안뒤축 걸기 어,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굉장히 어, 쉽고 강력하고 그리고 같은 쪽에서는 할 기술이 없을 때 쓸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기술인데, 한 가지 포인트를 몰라가지고 저도 선수 때 안 되다가 최근에 그 팁을 찾아냈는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서 바로 이렇게 앞발로 상대방 앞발을 낚아가지고 거는 안뒤축 걸기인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요건데, 자, 이게 그냥 들어가면 잘 안, 안 돼요. 자, 요거를 걸기 전까지 방금 어떤 모습이 보였냐면 깃을 잡은 어깨, 견갑을 뒤로 뒤로 한번 빼줘야 돼요. 그래야지 요쪽 골반이 밀리면서 요 발을 낚을 수가 있는데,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요게 안 되고, 자, 요게 안 되면 그냥 요렇게, 그냥 요렇게 들어가 버리면 발이 걸리지가 않아요. 네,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요 부분인데 여기 살짝 빼는, 그리고 혹은 빼져 있는 어, 그 부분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다음 샘플 볼게요. 자, 여기서도 마찬가지로, 자, 팔꿈치를 들고 있죠. 자, 여기서는 지금 팔꿈치를 들고 있어요. 자, 드는 순간 이쪽이 이제 빠지게 되죠. 요 부분이 필요하거든요. 요 부분이 돼야 요렇게 발을 채울 수가 있다. 음. 자세한 디테일 설명드리겠습니다.